여기 모든 것을 다 가진 여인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미모, 넘쳐 흐르는 돈, 완벽한 부모. 그리고 한때 그녀는 더욱 완벽한 남편을 얻었었고 곧 우리나라 제1의 재벌가 왕비가 될 운명이었죠. 그러나 행운을 스스로 걷어차고 홀로서기를 선택한 여인. 오늘의 주인공. 한때 삼성가의 후계자 이재용과 결혼했으나 지금은 화려한 돌싱으로 살고 있는 여자들의 워너비 임세령입니다. 임세령은 1977년 8월 13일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친가는 재벌가인 대상가이고 외가도 역시 재벌가인 금호가이죠. 먼저 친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임세령의 친할아버지 임대홍은 대상그룹의 창업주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이자 임세령의 아버지인 임창욱은 대상그룹의 회장을 지냈고 현재는 명예회장으로 있습니다. 그런데 대상그룹이 도대체 무슨 사업을 하는 기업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보통 삼성이면 삼성 핸드폰, 노트북, 현대면 현대차 이런 식으로 그룹명이 붙어야 알기 쉬운데 대상그룹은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한테 제일 익숙한 제품으로 설명하자면 대상그룹은 청정원의 모회사입니다. 임세령의 친할아버지 임대홍 회장이 1956년에 동아화성공업을 세워서 조미료 미원을 처음으로 개발했죠. 그럼 이제 외가에 대해 알아볼까요? 임세령의 외할아버지 박인천은 금호아시아나 그룹의 회장입니다. 네, 우리가 아시아나 비행기로 잘 알고 있는 기업이죠. 박인천 회장은 슬하에 5남 3녀를 두었는데 그중 막내딸이 바로 임세령의 어머니인 박현주입니다. 임세령은 이런 엄청난 재벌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서 두 명의 딸 중 장녀로 태어났습니다. 대상그룹가에 아들이 없었으니 장녀인 임세령은 아마 이재용과 결혼하지 않았더라면 후계자 수업을 받고 현재 대상그룹의 차기 회장이 되어 있었을지도 모를 일이죠. 재벌가의 사모님들은 여러 모임을 통해 서로 다 알고 있고 특히 결혼 적령기에 접어든 사모님들의 경우 모임 활동에 더욱 활발히 나서며 사윗감, 며느리감을 찾게 되죠. 삼성그룹의 안주인 홍라희 여사와 임세령의 어머니이자 대상그룹의 안주인 박현주 여사는 불교 신자들의 모임인 불이회를 통해 친해진 사이였습니다. 두 재벌 어머님들의 인연으로 임세령과 이재용의 인연도 시작되었죠. 임세령은 연세대학교 경영학과에 재학 중이던 20살에 처음 이재용을 만났습니다. 이재용은 임세령보다 9살이 많았죠. 하지만 두 사람은 보통의 재벌가 정략 결혼과는 다르게 서로 순수하게 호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특히 이재용은 주변 친구들에게 임세령의 사진을 보여주며 너무 예쁘지 않냐고 헤헤거리며 팔불출 같은 모습을 보였다고도 하죠. 결국 교제를 시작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아 약혼한 두 사람은 1998년에 결혼식을 올립니다. 대삼성가의 유일한 외동아들이었던 이재용의 아내 임세령에 대한 대중의 관심은 뜨거웠습니다. 도대체 어느 정도 집안의 처자이길래 미래의 삼성가 안주인 자리에 오를 수 있는지 사람들은 무척 궁금해했죠. 그러나 결혼 직후 임세령은 연세대학교를 중퇴하고 남편 이재용의 하버드 대학원 유학길에 함께 올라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대중들은 그녀가 궁금했지만 외국에 있는 임세령의 정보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은 별로 없었고 그렇게 대중의 관심은 점차 저물어갔습니다. 임세령은 미국에서 뉴욕대학교 심리학과를 졸업하였고 결혼 후 2년 뒤 2000년에 아들 이지호 군을 또 4년 뒤 2004년에 딸 이원주 양을 낳았습니다. 그러던 2009년 대중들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옵니다. 바로 임세령과 이재용이 파경을 맞이했다는 소식이었는데요. 결혼한 지 11년 만에 이 둘의 러브스토리는 끝이 났으며 당시 이혼 사유가 정확히 밝혀지지 않은 상태에서 임세령이 이재용에게 위자료 10억 원과 5천억대의 재산 분할을 요구했다는 소문이 돌면서 대중들은 이혼의 유책 사유가 이재용 측에 있는 건 아닌지 여러 추측들이 흘러나왔습니다. 무엇보다 이런 가설에 힘을 보태준 것은 임세령의 어머니 박현주 여사의 한 인터뷰 내용 때문인데요. 박현주 여사는 당시 인터뷰에서 결혼해서 아이 키우는 여자라면 여자 맘을 잘 알 거예요. 오죽하면 아이 둘을 낳고 10년 넘게 살던 전업주부가 이혼을 결심했겠어요? 딸이 지난 몇 년 동안 마음고생을 많이 했고 저도 그 일로 수년간 가슴앓이를 했어요. 라고 하였죠. 그러나 결국 소문만 무성했을 뿐 이혼의 원인에 대해서는 어떤 사실도 정확하게 밝혀진 게 없었고 결국 알려진 사실이라고는 이 둘이 합의 이혼을 했다는 것뿐이었죠. 그런데 이들이 이혼하고 시간이 한참 흐른 2017년 언론 보도를 통해 당시 이재용이 바람을 피웠고 그 상대가 과거 아이들의 과외 선생님이었다는 소문이 다시 퍼져나왔습니다. 게다가 뉴스타파에서는 과거 이재용 회장의 프로포폴 투약 혐의가 불거졌을 당시 이재용 회장으로 추정되는 한 남성이 프로포폴을 투약한 병원의 간호조무사와 주고받은 문자를 공개했는데요. 이 내용이 진짜 이재용 회장인지 아무것도 밝혀진 건 없지만 당시 진짜라고 믿었던 사람들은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쨌든 확실한 것은 이 둘의 이혼에 있어서 임세령의 잘못은 없다고 보여지는데 시아버지인 이건희 회장은 당시 건강 문제로 병원에 입원해 있는 상태에서도 이혼을 극구 말렸다고 하며 시어머니인 홍라희 여사와는 현재까지도 관계가 원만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특히 아들 이지호 군의 졸업식에 홍라희 여사와 임세령이 모두 참석하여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자아낸 것 때문에 만약 임세령의 유책으로 이혼을 한 것이라면 시어머니와 이렇게 화기애애하게 지낼 수 있겠느냐는 얘기들이 나오는 것이죠.
이혼 후 임세령은 본가인 대상그룹의 경영 일선에 복귀했습니다. 대상그룹 계열사인 YGMP 프랜차이즈 외식업 사업을 맡았는데 이 행보는 그녀의 경영 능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시험대에 오른 것이나 마찬가지였죠. 그러나 외식 프랜차이즈의 인기가 하향세로 흐르게 되면서 사실상 사업을 정리하게 됩니다. 경영 복귀라고 하지만 사실 임세령은 이혼 이전까지 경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죠. 임세령은 현재 대상그룹의 지주회사인 대상홀딩스의 지분 20%를 보유한 2대 주주입니다. 최대 주주는 지분 36.7%를 보유한 동생 임상민이죠. 주식 보유 현황만 보면 곧 동생이 후계자가 될 것 같지만 언니 임세령은 2021년 대상과 대상홀딩스의 부회장으로 취임한 데 반해 동생 임상민은 2023년 대상의 부사장으로 취임해 언니보다 직급이 더 낮습니다. 언니 임세령은 지주사 대상홀딩스에서 계열사 경영 전반을 총괄하고 있고 동생 임상민은 핵심 계열사인 대상에서 기업의 미래 주력 사업에 집중해서 경영을 하고 있죠. 그러니 아직은 승계 여부를 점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이혼 후 1년 뒤 임세령은 배우 이정재와 열애설이 터집니다. 열애설이 3번이나 터지는 동안 이 둘은 모두 부인했지만 2015년 둘의 데이트 사진이 공개되었고 더 이상 댈 핑계도 없을 정도로 확실한 증거가 터졌기에 곧 이들은 열애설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2024년 현재 10년째 이 둘은 계속 사랑을 이어오고 있죠. 이제 이 둘은 남의 눈치 안 보고 손도 잡고 다니고 함께 공식 석상에 참석하기도 하면서 연예계를 대표하는 한 쌍의 인고 커플이 되었죠. 그런데 임세령이야 결혼도 한번 했었고 이미 아이들도 둘이나 있으니 화려한 돌싱 라이프를 즐겨도 상관없겠지만 이정재는 미혼으로 이미 나이가 50이 넘었기에 사람들은 이정재가 왜 10년이 넘도록 연애만 하고 임세령과 결혼하지 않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런데 한 인터뷰에서 이정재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연예인이기 때문에 내 사생활이 대중에게 관심을 받는 일은 감내하고 있다. 하지만 임세령은 일반인이자 특히 아이들의 어머니이기 때문에 나로 인해 그녀의 가족들이 상처받거나 방해받는 건 막아주고 싶다. 라면서 아직까지 결혼을 생각하고 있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해석해보자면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 나의 결혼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발언으로 이정재는 21세기에 흔치 않은 순정남이자 스윗남으로 등극했으며 그런 이정재가 인생을 바쳐 사랑하는 임세령은 삼성가 재벌 며느리일 때보다 더욱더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거대한 재벌 그룹 삼성가의 후계자 이재용과 결혼하면서 곧 천하의 부를 치마폭에 모두 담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스스로 그 치마를 벗어던지고 삼성가를 뛰쳐나온 인물. 가사에만 매진했던 지난 세월을 뒤로하고 대상그룹의 경영인으로서 최선을 다해 다시 뛰고 있는 인물. 이제 와서 보니 삼성의 후계자가 될 자식들과 자신만을 바라보는 순애보 남친까지 과거보다 지금이 더욱 멋지고 부러운 인물. 지금까지 한때 삼성가의 며느리였던 임세령의 인생 이야기였습니다.